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혈관은 조용히 막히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 증상 없이요. 제가 30년 동안 혈관 질환만 연구해온 김현우 박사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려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달에 제 친구가 쓰러졌어요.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하던 친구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다가 그냥 쓰러진 겁니다. 뇌경색이었어요. 병원에 실려갔을 때 이미 늦었습니다. 반신마비가 왔고 지금도 휠체어를 타고 있습니다. 겨우 65세입니다. 제가 그 친구 집에 가서 주방을 봤어요. 그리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싱크대 밑에 똑같은 기름이 있더군요. 제가 10년 전에 경고했던 바로 그 기름이요. 카놀라유, 옥수수유, 그리고 반쯤 쓰다 남은 튀김 기름까지. 그 친구는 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기름 하나 바꾸는 게 뭐가 그리 대수냐고 했었죠. 여러분, 지금 이 말을 농담으로 듣지 마세요. 저는 지난 30년간 수천 명의 뇌경색 환자들을 봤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혈관이 막히기 전까지는 본인이 건강하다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머리가 가끔 띵하고 손끝이 조금 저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어지럽고 이런 증상들을 그냥 나이 탓으로 넘겼어요. 절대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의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입니다. 지금 당장 바꾸지 않으면 다음은 쓰러지는 겁니다. 제 친구처럼요. 그리고 쓰러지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반신마비, 언어장애, 치매. 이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절망을 주려는 게 아닙니다. 희망을 드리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똑같은 길을 갈 뻔했거든요. 15년 전 제가 53세였을 때입니다. 혈관 검사를 받았는데 의학 용어로 말하면 경동맥 협착증 초기 단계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뇌로 가는 혈관이 절반 가까이 막혀 있었던 거죠. 그때 제가 느낀 공포 지금도 생생합니다. 혈관을 연구하는 사람이 정작 자기 혈관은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제 아내 얼굴을, 제 아이들 얼굴을 계속 봤습니다. 이대로 쓰러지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그래서 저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연구실에서만 알던 지식을 제 삶에 직접 적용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바꾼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주방에 있는 기름이었습니다. 딱 두 가지 기름만 남겼어요. 올리브유와 들기름. 나머지는 전부 버렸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 다시 검사를 받았을 때 담당 선생님이 깜짝 놀라셨어요. 혈관이 눈에 띄게 좋아져 있었던 겁니다.
6개월 후엔 거의 정상 수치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15년이 지났지만 저는 재발 없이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계단을 뛰어오르고 손주들과 놀아주고 이렇게 여러분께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뇌경색은 운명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겁니다. 매일 아침 어떤 기름을 쓰느냐, 그 작은 선택 하나가 10년 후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휠체어를 타고 있을 것이냐, 아니면 건강하게 걷고 있을 것이냐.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건 복잡한 게 아닙니다. 딱 7가지 습관입니다. 그 중에서도 다섯 번째 습관과 일곱 번째 식단 이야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일곱 번째 이야기는 제가 처음 공개하는 건데 이것만 알아도 혈관 나이를 10년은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프랑스 보르도 대학교 연구팀이 7,600여 명을 5년간 추적한 결과가 있는데 이 방법을 실천한 사람들은 뇌졸중 위험이 41%나 낮았습니다. 41%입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위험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냥 기름 하나 바꾸고 식단 하나 조절하는 것만으로요. 약도 필요 없고 병원도 갈 필요 없고 돈도 거의 안 듭니다. 그냥 마트에서 다른 기름을 집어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하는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계신 부모님, 형제, 친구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한 분이라도 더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그분의 혈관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분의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제 친구는 이미 늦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아직 늦지 않았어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그럼 10년 후에도 여러분은 건강하게 웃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기름이 여러분의 혈관을 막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름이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는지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70세 이정수님이었어요. 평소엔 건강하셨는데 어느 날부터 아침마다 머리가 묵직하고 손끝이 저리다고 하시더군요. 검사를 해보니 혈관이 꽉 막혀 있었습니다. 그분의 식탁을 보니 늘 쓰시던 기름이 바로 문제였어요. 마트에서 세일할 때 사두신 카놀라유, 옥수수유, 그리고 남은 튀김 기름을 다시 쓰고 계셨습니다. 싱크대 밑에 기름이 5병이나 있었어요. 그 튀김 기름은 색깔이 거의 갈색에 가까웠습니다.
이정수님은 말씀하셨어요. 기름이 비싸서 버리기 아깝다고 한 번 더 쓰면 되는데 왜 버리냐고요. 제가 그 기름 뚜껑을 열어봤는데 냄새부터 이상했습니다. 산패된 기름 특유의 퀴퀴한 냄새가 났어요. 제가 이정수님께 조언드린 건 단 하나였습니다. 기름을 끊지 말고 바꾸세요. 이 말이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관이 안 좋다고 하면 기름을 아예 안 쓰시려고 해요. 그런데 그건 잘못된 방법입니다. 우리 몸은 좋은 기름이 꼭 필요해요. 문제는 나쁜 기름이지 기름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정수님께 구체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싱크대 밑에 있는 기름 전부 다 버리세요. 그리고 새로 장 볼 때 딱 두 가지만 사오세요. 올리브유 하나, 들기름 하나. 볶음 요리엔 올리브유, 나물이나 무침에는 들기름을 쓰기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 2주는 정말 적응하기 힘들어 하셨어요. 평생 쓰던 기름이 아니니까 음식 맛이 다르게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따님이 계속 격려해 주시고 저도 일주일에 한 번씩 전화로 확인했습니다. 2달 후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혈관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져 있었습니다. 중성지방 수치가 내려갔고 혈액 점도도 개선됐습니다. 손 저림도 거의 사라졌고 얼굴빛이 훨씬 밝아졌어요. 지금은 6개월이 지났는데 이정수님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습니다. 이처럼 생활 속 작은 변화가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기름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히 알게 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경색과 직접 연결되는 기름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올리브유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올리브유는 불포화지방산인 올레산이 풍부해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액을 맑게 합니다. 프랑스 보르도 대학교가 65세 이상 7,600여 명을 5년간 추적했더니 올리브유를 자주 섭취한 그룹은 뇌졸중 위험이 41%나 낮았습니다.
68세 박영수님은 고지혈증 약을 드시면서도 늘 머리가 무겁다고 하셨습니다. 아침 요거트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씩 넣는 습관으로 2달 만에 중성지방 수치가 내려갔습니다. 아침 요거트나 두부 위에 한 숟가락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튀김용으로는 쓰지 마세요. 발연점이 낮아 고온에선 오히려 해롭습니다. 그 다음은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은 식물성 오메가3가 60% 이상 들어있어 뇌세포를 보호하고 혈전을 막습니다. 농촌진흥청과 부산대 공동연구에서 들기름을 섭취한 실험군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72세 정미자님은 손발이 자주 저려 걱정이 많으셨는데 나물 반찬에 들기름을 넣기 시작한 뒤로 증상이 완화됐습니다. 비빔밥, 나물, 국에 생으로 넣어 드세요. 하루 한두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열에 약함으로 반드시 생으로 섭취하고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이제 피해야 할 기름들을 말씀드릴게요. 마가린과 쇼트닝은 트랜스지방의 주범으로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 뇌경색 위험을 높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트랜스지방을 전면 퇴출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66세 김정호님은 매일 아침 마가린을 바른 식빵을 드셨습니다. 몇 달 뒤 혈관 검사에서 동맥경화가 진행된 것이 확인됐죠. 빵에는 올리브유를 살짝 발라 드시거나 아보카도를 으깨서 대체하세요. 경화식물성 유지, 쇼트닝이 표시된 제품은 피하세요. 카놀라유, 옥수수유, 대두유도 조심해야 합니다. 이 기름들은 고온 화학 정제를 거치며 영양소가 파괴되고 오메가6가 과다합니다. 한국영양학회 보고에 따르면 오메가3와 6의 비율이 1대 20 이상일 경우 염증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69세 윤재근님은 늘 쓰던 대두유를 들기름으로 바꾼 뒤 혈압이 안정되고 어지럼증이 줄었습니다. 볶음은 올리브유나 포도씨유, 튀김은 가급적 피하고 부득이하면 한 번만 사용하세요. 기름색이 짙어지고 냄새가 나면 바로 버리세요. 재사용한 튀김 기름은 정말 위험합니다. 한번 가열된 기름은 산화가 급격히 진행돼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은 재사용한 기름에서 산화지질과 유해물질이 3배 이상 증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74세 이선자님은 집에서 튀김 후 남은 기름을 두세 번 재사용하셨는데 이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상승했습니다.
튀김은 가능하면 피하고 했다면 남은 기름은 바로 버리세요. 색이 진하거나 거품이 많이 생긴 기름은 절대 다시 쓰지 마세요. 이렇게만 바꿔도 혈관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기름만 바꾸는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이제 뇌세포를 살리고 혈전을 막는 생활 습관까지 함께 실천해야 합니다. 물 섭취부터 말씀드릴게요. 자는 동안 몸의 수분이 빠져나가 피가 끈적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2컵을 마시세요. 하루 총 8잔 이상을 나눠서 마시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자주 조금씩 드세요. 걷기 운동도 중요합니다. 가벼운 걷기만으로도 혈류 속도가 20% 빨라집니다. 무릎에 무리 가지 않게 천천히 팔을 크게 흔들며 하루 30분이 이상적입니다. 아침 10분, 점심 10분, 저녁 10분으로 나눠 걸으세요. 수면도 혈관 건강과 직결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혈압이 오르고 혈관벽에 염증이 생깁니다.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세요. 자기 전 핸드폰을 내려놓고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스트레칭으로 몸을 이완하세요. 저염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소금 섭취를 줄이면 혈관의 압력이 안정되어 뇌출혈 위험이 낮아집니다. 국물은 적게, 라면 스프는 반만, 김치는 싱겁게 담그세요. 외식 시엔 싱겁게 해주세요 라고 미리 말씀하시면 됩니다. 손을 많이 쓰는 것도 뇌 건강에 좋습니다. 손은 제2의 뇌입니다. 손동작은 뇌신경을 자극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스마트폰보다는 펜을, TV보다는 손을 쓰는 활동을 늘리세요. 하루 한 페이지라도 글씨를 써보거나 뜨개질, 설거지, 악기 연습을 해보세요. 대화와 학습도 뇌를 젊게 유지하는 비밀입니다. 사람과의 대화는 언어, 감정, 기억을 담당하는 여러 뇌 부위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고 정기적으로 친구나 가족과 통화하세요. 경로당, 복지관, 교회 모임 등을 통해 새로운 사람을 만나세요. 후각 자극도 중요합니다. 후각은 뇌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 향기를 맡는 것만으로도 인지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향이 강한 화학 제품보다 자연향, 꽃이나 차, 음식향을 선택하세요. 좋은 향이 날 때마다 깊게 들이마시며 이 냄새 좋다라고 의식해 보세요. 이렇게 하루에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피가 맑아지고 뇌로 가는 혈류가 좋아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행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기름을 끊는 게 아니라 기름을 바꾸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혈관이 안 좋다고 하면 기름을 아예 안 쓰려고 하세요. 그건 잘못된 방법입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마가린, 카놀라유, 옥수수유 이런 기름들은 처음엔 멀쩡해 보여요. 색깔도 깨끗하고 냄새도 별로 안 나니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혈관을 조용히 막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증상 없이 진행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겁니다. 반대로 올리브유와 들기름은 어떤가요? 이 기름들은 피를 맑게 하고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프랑스 연구에서 뇌경색 위험을 40% 이상 낮춰준다고 했잖아요. 거의 절반 가까이 위험이 줄어드는 겁니다. 기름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한순간에 쓰러집니다. 그리고 평생 후유증이 남아요. 반신마비가 오면 혼자 화장실도 못 가요. 식사도 혼자 못해요. 가족들이 24시간 돌봐줘야 합니다. 언어장애가 오면 말도 제대로 못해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표현을 못합니다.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치매가 오면 가족들 얼굴도 못 알아봐요. 평생 사랑했던 배우자도 키워놓은 자식들도 누군지 모릅니다. 이게 잘못된 기름을 먹었을 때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미래입니다. 무섭죠? 그런데 이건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제가 30년 동안 본 수많은 환자들의 실제 모습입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라도 바꾸면 됩니다. 기름을 바꾸고 물 한 잔 더 마시고 하루 30분만 걸으면 뇌혈관은 다시 살아나요. 이미 막히기 시작한 혈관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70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80세에 시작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건강은 특별한 게 아니에요. 거창한 치료나 비싼 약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는 것, 요거트에 올리브유 한 숟가락 넣는 것, 나물에 들기름 한 숟가락 넣는 것, 하루 30분 걷는 것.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혈관을 지키고 뇌를 살립니다. 지금 주방에 가보세요. 싱크대 밑을 열어보세요. 거기 어떤 기름이 있나요? 라벨을 자세히 보세요. 정제, 경화, 쇼트닝 이런 단어가 있으면 바로 버리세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 기름 때문에 나중에 병원비로 몇백만 원 나가는 게 더 아까워요. 그리고 내일 마트 가실 때 딱 두 가지만 사오세요. 올리브유 한 병, 들기름 한 병. 올리브유는 엑스트라 버진으로 고르시고 들기름은 국산으로 고르세요. 조금 비싸더라도 좋은 걸로 사세요. 이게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투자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2컵을 마시세요. 요거트 드실 때 올리브유 한 숟가락 넣으세요. 점심에 나물 반찬 드실 때 들기름 한 숟가락 뿌려서 드세요. 저녁 먹고 나서 10분만 걸으세요. 이게 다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 작은 변화가 한 달 후에 여러분의 혈관을 바꿉니다. 3달 후에 혈액 검사 수치가 좋아집니다. 6달 후에 완전히 새 사람이 됩니다. 저처럼요. 제가 15년 전에 혈관 문제로 고생했던 거 기억나시죠? 지금 저는 완전히 건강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피를 맑게 하는 하루 식단 구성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매 끼니마다 어떤 음식을 더하고 빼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어떤 채소가 좋고, 어떤 과일이 좋고, 어떤 단백질을 먹어야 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을 막는 숨은 음식들을 파헤쳐 볼 거예요. 여러분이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드시는 음식 중에도 사실은 혈관을 막는 음식이 많거든요. 그걸 하나씩 짚어드릴 거. 계속 구독하시고 놓치지 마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런 건강 정보를 더 많은 분들께 전달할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옆에 계신 가족분들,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변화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어떤 기름으로 바꿔보실 건가요? 주방에 어떤 기름이 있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기름으로 바꿔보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주방으로 가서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새로운 시작을 하세요. 건강한 혈관, 맑은 뇌, 행복한 노년 모두 여러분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